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김현수입니다. 저는 원래 서울자살예방센터를 하고 있고요. 서울자살예방센터에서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서울 시민의 위기 상담에 관한 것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감염 재난이라는 위기를 현재 맞이해서 서울 시민에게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서울 코로나 바이러스 19 심리지원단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 심리지원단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이 감염이라고 하는 것은 한두 명의 환자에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큰 규모의 서울 시민 모두에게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시민 전체의 어떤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시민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마음 처방전, 마음을 어떻게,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는 것이 이 감염 공포에 잘 대처할 수 있는 것인지 마음 처방전 발행을 매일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짜뉴스, 시민들이 불안을 가중시킬 수 있는 가짜뉴스를 제보하거나 저희가 조사를 해서 시민들이 엉뚱한 정보로부터 이제 불안과 공포에 시달리지 않도록 하는 가짜뉴스 판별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감염자, 또 자가격리자, 또 특히 아이 때문에 불안해하는 뭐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맞춤형 프로그램을 이제 하나 둘씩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covid19 seoulmind.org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여러 가지 카드 뉴스도 보실 수 있고 마음 처방전 받아보실 수 있고요. 현재는 정신과 전문의 저와 또 정신보건 전문 요원이시면서 사회복지학 박사이신 송영매 연구원 분, 그리고 또 저희 의학적인 정보를 자문해주고 있는 명지병원 응급의학과 김인병 교수, 또 아주대 내분비내과 김대준 교수를 포함해서 그런 의료진들의 자문을 함께 받고 있고, 또 저희 자살예방센터에 원래 함께 그 위기 상담하던 상담팀까지 함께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아무래도 이제 WHO에서 이 위기 이 소통에서 최근에 강조한 게 있는데요. 그게 이제 정보의 가시성입니다. 특히 이제 아프리카 에볼라 바이러스 대처하면서 서양에서 개발된 정보를 아프리카에게 전달하면서 굉장히 그 위기 소통에 실패해서 그런 이제 뼈아픈 교훈이 있는데요. 그런 거를 우리가 잘 극복하기 위해서 현재 저희 팀 내에는 소셜 미디어를 조금 더 전문으로 하는 그런 팀이 함께 결합해서 이 마음을 다루는 정보를 조금 더 시민들에게 가독성 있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현재는 이제 카드뉴스만 하는데 이제 유튜브를 포함해서 다른 매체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생각입니다.
원래 이런 활동들이 예전에 뭐 신종플루나 메르스 때도 있었나요?
네, <clears throat> 아마 뭐 서양에서는 거의 이 전염병이 창궐하던 초창기부터 이 심리적인 문제라고 하는 것, 공포로 인해서 사람들이 엉뚱한 행동을 하거나 또 함께 합의한 규칙을 안 지킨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1900년대, 1910년대 아주 큰 대감염이 있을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는 사실 신종플루 때는 그런 조직이 전혀 없었고, 저희가 이런 감염 재난에 관해서 사람들의 공포를 다뤄주겠다라고 하는 사회적, 국가적 지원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사실 이제 메르스 때부터입니다. 메르스의 공포도 사실 굉장히 저희가 컸었기 때문에 아주 미약하지만 메르스 때 복지부 산하에서 이 메르스 심리 이 트라우마를 대처하는 심리통합 지원단을 꾸려서 운영하고, 또 정신과 학회에서 또 팀을 운영해서 특히 그때 이제 자가격리라고 하는 걸 처음 우리가 겪었잖아요. 그 자가격리에 대한 지침이라든지 자가격리자의 정신건강 이런 것을 포함해서 이때부터 이런 대감염 또는 지역사회 감염 때 정신건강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저희가 접근하기 시작했고, 이제 이번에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금 서울시는 특별히 이제 좀 더 시민 친화적인 이 지원단을 운영하지만 복지부를 포함한 전국적으로는 정신건강복지센터에 기반한 통합심리지원단을 운영해서 주로 이제 어쨌든 감염자, 이제 자가격리자, 특히 이번에는 집단 그 자가격리가 있었잖아요. 이천, 아산, 진천 이런 곳에서 14일 동안 그 시간을 보낼 동안 그분들이 규칙을 잘 지키면서도 그 경험을 긍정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꼭 그 환자가 아니더라도 그분들이 그 14일 동안의 자가격리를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심리 지원을 포함해서 이번에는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심리 지원을 하고 있고, 어쨌든 현 정부가 그런 부분에 관해서 예산과 인력을 투자를 하고 있어서 전보다 훨씬 나은 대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후유증이 오래 지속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심리 지원 프로그램 같은 거는 코로나19 사태가 마무리가 된 이후에도 쭉 지속적으로 뭔가를 하실 계획이 있으시겠네요.
네. 이제 이거는 저희가 일반적인 위기 상담은 계속 저희가 하는 상담인데요. 요 코로나19 때문에 생긴 위기 상담은 현재는 이제 4개월만 계획되어 있고, 그 이후에는 만약에 후유증 등등으로 인해서 정말로 어떤 집단적인 상처를 받았다든지, 또는 개인 중에서도 특히 저희가 정신 건강 차원에서 공적 서비스를 주고 있는 분들 사이에서 어떤 후유증이나 부작용이 생겼다고 한다면 기존의 서비스를 활용할 수가 있고, 문재인 정부에서 국가 트라우마 센터라고 하는 게 또 새로 만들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기존에는 뭐 4.16 정신건강 트라우마 센터부터 포함해가지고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맡아서 이제 이 부분의 이 코로나19에 대한 또 지속적인 어떤 그 집단 상처가 된 그룹이 생겼다고 한다면 이 이제 중앙정부랑 또 협력해서 그분들에 대한 지원을 아마 계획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 좀 위로가 되는 말을 해주신다면요.
이제 자가격리자를 포함해서 감염병을 앓고 있는 환자에게 그 미국 CDC에서 한마디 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한마디를 권한다라고 하면 We will get through this라는 한 문장을 그냥 준다고 해요. 뭐 그걸 한국말로 그냥 막 번역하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뭐 이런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감염도 지속된 감염은 없어요. 기간이 짧았냐 길었냐의 차이지. 그래서 이 고통이 고통 속에 있을 때는 계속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제 곧 끝난다. 곧 끝날 고통인데 그 곧 끝날 시기까지 우리가 서로 상처 적게 주고 상처 적게 받고 또 이 기간을 조금 더 강하고 건강하게 통과했으면 좋겠다. 모든 국민들이 그런 마음으로 이 시기를 잘 견디고 버티고 돕고 그래서 우리의 긍정적 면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